자, 신규 장비 소개입니다. 자, 이번에는 엠 텐 부커 꼬마 에이브람스. 이번엔 개발자들이 지난번에는 재규어였나요? 아무튼 이번에는 프랑스 그 경전 있잖아요. 그거 막 쪼물딱쪼물딱 거리더니 이번에는 요 부커를 엄청 쪼물딱 거리더라고요. 혹시 그건가 메인 개발자가 그 디자인한 건가? 뭐 그런 거 있잖아. 아무튼 요거 막 이번에 데브섭에서 계속 요거만 쪼물딱 쪼물딱 하더라. <laughs> 꼬마 에이브람스라 봅시다. 자, 오늘은 보병 지원 목적으로 설계된 백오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한 아, 경장갑 차량 엠 텐 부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엠 텐 부커고 미국의 칠 랭크 경전차입니다. 특징 엠 구백 에이피에프 에스디에스 탄 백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열화상, 내거츠, 좋은 속력, 경전차 중에서는 괜찮은 방어력. 이러면 느리던데 보통 경전차가 쓸데없이 방어력 좋으면 느리던데 방어력도 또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자, 이천십 년 미 육군은 보병부대를 위해 새로운 직사화력 지원 차량을 요구했대요. 요즘 보면은 화력 지원 차량 이런 개념이 이제 좀 새로 나온 것 같아요. 예, 특정 지역에서 화력 투사해 주는 거 있잖아요. 자, 이천십오 년 미 육군이 진행했던 뭐 엠피에프 사업에서 어떤 장비가 태-, 채택됐네요. 제너럴 다이내믹스 랜드 시스템의 그리펜 투의 두 가지 설계안에서 제출됐고 두 회사 모두 시제형 제작 과정을 체결을 했다. 아, 두 시제작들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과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모습을 드러냈고 결국 이천이십삼 년 공식적으로 엠 텐 부커라는 이름을 가지게 된 그리핀 투의 이십육 대 초도 생산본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인도되었다 한다. 자, 킹치만 이천이십오 년 오월 미 육군은 일부 장비들이 인도됐음에도 엠 텐 부커의 사업을 돌연 취소했다. 그 원인으로는 사십이 톤이라는 무게 탓이다. 예, 교량 통행이나 씨 십칠 수송기를 통한 수송이 불가했기 때문이랍니다. 예, 맞죠? 어설프게 방어력이 좋으면 무게 때문에 예, 뭐가 문제가 생긴다니까. 그래서 어떻게 된 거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뚜렷하게 알 수 없는 상황이라 한다. 이십육 대 부커들은 어떻게 될지는 <laughs> 참, 참 황당하죠. 참 저게 그거죠. 어떻게 보면은, 에, 경쟁 상대가 사라지고 난 다음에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그 뭐 그냥 살이 찐 거죠. 자, 부커입니다. 아, 미 육군에서 운영하기 위해 개발된 이 전차는, 아, 경량 차체에 뛰어난 속력 그리고 백오 밀리미터 주포를 탑재했습니다. 그럼 이 꼬마 에이브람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력한 첫인상을 남겼지만 올해 초 미 육군은 이십육 대 인도 상임에도 사업을 취소하는 비운의 장비이다. 아, 부커가 엑스엠 팔 경전차에 탑재된 것과 동일한 백오 밀리미터 엑스엠 오 삼오 주포에 자동 장전 장치를 얹었다. 자, 탄종의 경우는 기본 탄종과 히트탄, 그리고 엠 팔삼삼 에이피에프 에스디에스 탄을 사용합니다. 자, 엠 구백 탄의 경우는 오백 미터 이상의 관통력, 오백 밀리미터 이상의 관통력을 나타낸다. 자, 다른 엠비티와 교전하는 상황에서도 차체 하단이나 약실, 에, 포탑링 등등으로 공략이 가능하다 이 말인데, 경전이 메인 배틀 탱크하고 사실 교전하는 건 추천할 만한 건 아니죠.
자, 부커는 이 차 대전 당시 튀니지에서 전사한 로버트 부커가 이천삼 년 이라크 전쟁 당시 전사한 스테븐 부커 이름을 따 명명했다고 합니다. 차체의 경우는 엔진과 변속기가 전방에 있어서 경전차 치고는 무거운 사십이 톤의 무게를 가지고 있답니다. 하지만 최대 칠십이 킬로미터 빠르네요. 후진은 사십 킬로미터, 어, 조금 넘는 후진 속도. 자, 부커는 정면에서 기관포를 막아낼 수 있으며 측면의 경우는 중기관총까지 막아낼 수 있다. 아, 방어력이 나쁘지 않은 수준이다. 하지만 전차포의 경우는 전혀 막아낼 수 없다 합니다. 생긴 거는 뭐 나쁘지 않아요. 일단 보통 요 서방제 장비들이 여기 엔진룸 여기에 톡 튀어나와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탈 때도 말씀드렸는데 후방으로 차체 돌렸을 때 주포가 들리는 현상 같은 게 있었는데 얘는 뭐 그런 것도 없어서 좋네요. 자, 다음 메이저 업데이트에 등장할 장비랍니다. 미국의 새로운 경전 부커입니다. 끝.